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써에이스입니다. 오늘은 알레시아 공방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유명한 전투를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까마득한 옛날인 기원전 오십육 년으로 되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해에는 로마의 줄리어스 시저가 갈리아 지역의 총독이 되었습니다. 갈리아 지역은 오늘날의 프랑스, 벨기에, 그리고 서부 스위스, 독일을 아우르는 방대한 지역이었습니다. 당시 갈리아는 여러 갈리아족이 분할 통치하고 있었고요. 로마는 갈리아의 남부 지역 일부만을 정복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시저는 총독이 되자마자 갈리아 부족을 하나씩 하나씩 정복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시저 본인이 쓴 갈리아 전쟁기에 잘 서술되어 있는데요. 문체가 굉장히 담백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 갈리아 전쟁기는 시저가 어떻게 갈리아를 정복했는지를 일기 형식으로 기록하고 있는데요. 생각해보면 사실 어마어마한 업적이라도 과장이나 감성이 배제된 담담한 문체를 사용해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 년 전 기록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상황 설명이나 디테일을 상세하게 전달하고 있어서 읽는 내내 지루하지 않으면서 시저가 사실은 얼마나 뛰어난 지휘관이었는지 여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군사적 천재였을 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감도 뛰어났던 시저는 본국 로마에서 갈리아 전쟁기를 출판하게 해서 대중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조치 때문에 훗날 시저가 루비콘강을 건넜을 때 큰 저항 없이 대중들에게 환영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순조롭게 시저가 갈리아를 정복하고 있을 때 갈리아 부족에서도 걸출한 인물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바로 베르킨게토릭스였습니다. 베르킨게토릭스는 젊은 나이에 갈리아 부족 중 하나인 아르베르니족의 족장이 된 후에 그때까지 로마에 의해서 각계격파되고 있었던 여러 갈리아 부족들을 하나로 규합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규합된 갈리아 부족은 로마의 제십사 군단을 매복을 통해서 괴멸시키는 데 성공하고요. 오 년의 전쟁 기간 중 처음으로 승기를 잡게 됩니다. 그리고 시저와 베르킨게토릭스는 기원전 오십이 년 알레시아에서 맞붙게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묘사하고 있는 전투 장면의 대부분은 Historia Civilis 유튜브 채널에 크게 의존하고 있다는 점을 먼저 밝히고요. 아래쪽에 링크를 걸어뒀으니까 알레시아 전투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고대 전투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를 통해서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알레시아 전투가 이천 년이 지나서도 유명한 이유는 시저가 모든 병법에서 금지시하는 것을 하게 되고 어떻게 봐도 절대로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말도 안 되게 극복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전투의 세부 사항을 들여다보면 어떻게 이길 수 있었는지, 왜 시저가 어마어마한 천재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시저와의 전면전에서 한번 패한 베르킨게토릭스는 육만 명의 병력을 이끌고 알레시아 요새로 철수한 후에 농성전을 준비하는 한편 모든 갈리아 부족에게 구원을 요청해서 알레시아로 집결하게 하였습니다. 상황은 베르킨게토릭스에게 압도적으로 유리했습니다. 베르킨게토릭스의 육만 병력이 대략 사만 명이었던 시저의 병력에 비해 많았기 때문에 공성전에서 유리했고요. 만약에 시저가 요새를 포위한 채로 기다리는 전략을 취했다면 갈리아족 구원군이 도착해서 시저는 결국 두 개의 군대를 상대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병력이 열세인 것뿐만 아니라 적지 깊숙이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식량도 부족한 상태여서 시저 입장에서는 유리할 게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르킨게토릭스가 알레시아 요새에서 농성을 선택한 것은 현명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저의 군대는 알레시아를 빠르게 포위한 후에 알레시아 주변에 십팔 킬로미터 길이의 요새를 빠르게 건설해서 적의 탈출을 막았습니다. 이 요새를 건설한 시저는 이번에는 갈리아 구원병으로부터의 공격을 대비한 또 다른 요새를 건설합니다. 시저가 갖고 있었던 제한된 자원과 시간을 생각한다면 그 넓은 지역을 둘러싸는 성벽을 하나도 아니고 둘을 단지 몇 주 안에 건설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베르킨게토릭스가 압도적으로 유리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을 시저는 자신만의 지형을 창조함으로써 베르킨게토릭스의 전략적 선택을 제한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전세를 반전시켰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시저가 불리한 상황에 있었던 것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시저의 적장인 베르킨게토릭스 또한 만만치 않은 전략가였습니다. 성에서 버틸 자원을 아끼기 위해서 싸울 수 없는 노인, 여자, 아이들을 성 밖으로 쫓아냈습니다. 만약 시저가 동정을 베풀어서 이들을 받아준다면 시저군의 식량이 바닥나게 될 것이었고, 이들을 죽인다면 가족이 몰살당하는 것을 성벽에서 지켜보는 병사들의 전의를 올릴 수 있었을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들이 다른 곳에 가서 살 수 있도록 길을 내어준다면 이들은 다른 갈리아족들에게 로마군의 동향에 대해서 알리게 될 것이었고 더 많은 갈리아족들이 모여드는 계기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저는 그냥 이들을 성벽과 로마군 사이에서 방치합니다. 그리고 가족과 로마군 모두에게서 버림받은 이들은 그냥 굶어 죽었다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갈리아 구원병이 도착합니다. 이로써 총 갈리아 병력은 수적으로 로마군을 삼 대 일로 압도했습니다. 첫째 날부터 갈리아 구원병은 공격을 시작합니다. 고대 시대부터 타고난 전투력으로 유명했던 갈리아 기병대가 공격의 선두에 섰고 뒤에 있는 궁수들을 보호했습니다. 시저 또한 갈리아 전역과 게르만 지역에서 모병한 기병대를 보유했었습니다. 갈리아와 로마의 기병들은 곧 격렬하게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로마 기병이 기세를 잡을 때마다 갈리아 기병은 후퇴를 했고 궁수들은 화살을 쏘아댔기 때문에 로마 기병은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하고 물러나게 됩니다. 바로 이때 베르킨게토릭스의 병력이 로마의 내벽으로 총공격에 나섭니다. 그리고 로마 기병은 갈리아 기병 측면에 있는 언덕으로부터 공격해와서 갈리아 기병을 후퇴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도망가지 못했던 갈리아 궁수들을 학살합니다. 내벽에서는 수적으로 열세였던 로마군이 어떻게든 베르킨게토릭스의 공격을 막아내게 되고요. 첫째 날은 그렇게 흐르게 됩니다. 둘째 날도 큰 공격 없이 흐르는 듯 했지만 그날 밤 갈리아군은 기습적으로 로마군 요새의 한 지점을 총공격합니다. 하지만 이 지점의 지휘를 맡고 있었던 마크 안토니라는 이름의 젊은 장교가 리더십을 발휘해서 주변 병력을 이 지점으로 모을 수 있었고 점차 추가 로마 병력이 투입되면서 가까스로 갈리아군의 공격을 막아냅니다. 바로 이때가 마크 안토니가 시저의 눈에 띄어 빠르게 시저의 세력 내에서 이인자로 발돋움하는 계기가 됩니다. 셋째 날 갈리아군은 로마군이 점령하고 있었던 고지를 우세한 병력으로 공격해서 점령하게 되었고요. 이 고지로부터 요새의 약한 지점을 맹공하게 됩니다. 이 지점뿐만 아니라 요새 전역에서 갈리아군은 공격을 시작했고 로마군은 이 공격을 막아내기 위해서 얇게 퍼지게 됩니다. 시저는 직접 오백 명의 병력을 이끌고 성벽을 돌면서 압도되기 직전의 지점을 돌아가며 막아냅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 베르킨게토릭스가 내벽의 한 지점을 향해 총공세에 나섭니다. 갈리아인들은 모든 올바른 전략적 선택을 하고 있었고 시저가 파고들 만한 어떠한 약점도 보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때문에 시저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져듭니다. 시저는 빠르게 상황을 간파하고 외벽을 방어하고 있었던 병력들 중에서 최소 인원만을 남기고 병력을 모아서 내벽 방어에 투입합니다. 베르킨게토릭스는 한 지점에 대한 공격이 여의치 않자 내벽 전역을 두루 공격하는 전략을 펼치게 되었고요. 로마군은 안과 바깥쪽으로부터 포위 공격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지로부터 로마군의 성벽을 공격하고 있었던 갈리아군이 로마군의 성벽을 마침내 넘어서고 갈리아의 병력이 쏟아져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시저는 다시 한번 직접 말을 타면서 육천오백 명의 병력을 모아 갈리아군이 넘어선 성벽 쪽으로 공격을 가합니다. 그리고 시저는 성벽 방어에는 큰 쓸모가 없었던 기병을 모아 요새를 둘러싼 갈리아군을 공격했고 방향을 틀어서 요새 안으로 쏟아져 들어오고 있었던 갈리아군의 후방을 기습 공격합니다. 이 공격은 큰 효과가 있어서 외벽을 공격하고 있었던 갈리아군은 허둥지둥하기 시작했고 결국 달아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갈리아군은 기병과 요새 안에 로마군의 포위 공격으로 인해 죽거나 포로가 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갈리아 구원 병력들은 공격을 멈추고 모두 후퇴하게 됩니다. 이제 내벽 방어에 집중할 수 있었던 로마군은 손쉽게 베르킨게토릭스의 공격을 저지할 수 있었고요. 베르킨게토릭스는 알레시아 요새 안으로 후퇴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베르킨게토릭스는 로마군에 투항합니다. 베르킨게토릭스는 육 년 후 시저의 개선식에서 동물처럼 조롱을 당하다가 처형됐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기는 것이 거의 불가능했었던 알레시아 전투는 서양 고대사에서 알렉산더, 한니발과 함께 최고의 장군 중 한 명으로 뽑히는 시저의 천재성에 의해서 로마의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써에스였습니다.